네, 스님, 저는 지금 좀 정리가 <laughs> 잘 안 돼 있긴 한데, 어, 좀 제 고질적인 번뇌에 지금 약간 좀 압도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이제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조금 저한테는 좀 개인적인 조금 충격이 있었던 병을 진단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어, 그렇게 심각하진 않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계속 지금 그냥 치료하지 않고 계속 이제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근데 거기에 그때 당시에 굉장히 좀 그, 그 공포에 굉장히 압도당해서 치료를 하지는 않, 않았지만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이 좀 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괜찮다가도 다른 일에 몰입을, 그때는 이제 불교 수행을 전혀 하지 않았었으니까 다른 일에 이렇게 몰입을 하고 뭐, 뭐 공부를 하거나 이럴 때는 좀 잊고 있다가 조금 이제 몸이 아프면 거기에 대한 공포가 또 막 이렇게 좀 되살아나고 막 이랬던 게 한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랬는데 이제 어, 최근 들어서 제가 수행하면서 음, 아까 뭐 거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그런 여러 가지 수행 방법으로 조금 어, 개인적으로 좀 극복을 해 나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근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극복을 하는 게. 그러니까 조금 다른 데가 아프거나 어디 뭐 이렇게 뭐 건강검진하다가 다른 데 뭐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막 이렇게 번져나가면서 굉장히 두려움과 공포가 있을 때가 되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도, 최근에도 이제 그런 상황이 되었었는데, 그 굉장히 저도 좀 생활하면서 이상한 게 굉장히 활동적으로 이렇게 뭐 집에서 일을 하거나 뭔가를 뭐 이렇게 막 하다가도 잘 하고 이러, 이러다가도 뭔가 몸이 갑자기 아파지거나 뭔가 신호가 온다 이러면 굉장히 좀 공포에 압도당하는 그런 경험을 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근데 어제 같은 경우, 뭐 그저께 같은 경우에도 좀 심하게 그랬어서 저 스스로한테도 화가 좀 많이 나기도 하고, 그리고 아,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좀 극복을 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내가 지금 회피하고 있는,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검진 같은 거를 이렇게 회피하고 있, 있지 않았나? 빨리 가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좀 내가 이거 정확하게 뭘 두려워하고 뭘 이렇게 거머쥐고 있기 때문에 남들은 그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내가 더 많이 느끼는 거지? 이렇게 좀 잘 해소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 몸이 아팠던, 그 몸이 아팠던 거죠.
그러니까 그게 사실 그 십 년 전에 그거는 정확하게 아픈 게 아니라 우연히 그냥 발견이 됐어요. 우연히 그냥 검진 중에 발견이 됐는데 이제 수술을 해라라는 의사도 있고 하지 말아라는 의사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 하는 쪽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때 제가 좀 젊었고 또 애기들도 좀 어려서 그게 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안 하는 방향으로 이제 좀 이렇게 추적 관찰만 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거기에 그 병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두렵지는 않은데, 근데 그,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데 아프거나 이러면 굉장히 좀 압도되는 그런 게 있는.
그거는 이제 과거에 그런 경험이 그게 아마 이제 그런 약간은 이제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큰 병 같, 큰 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사람이 기본적으로 생존의 위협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의 위협을 받는 거, 이거는 되게 크고, 그러면 거기에 이제 두려움이 좀 많은 사람은 조금만 아파도 이게 바로 이쪽으로 이어져 버려요. 그, 그 두려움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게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많이 느끼게 되고, 그러니까 그 속에는 기본적으로 가장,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어, 원초적인 욕구죠. 생명에 대한. 죽, 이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런 거에 대한 그 애착, 우리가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가 영원히 사, 영원히 아니라도 하여튼 안에 살아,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오래 살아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집착이 내 몸을 나라고 생각하는 그 유신견이 워낙 강하거든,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있다 보니까 그것이 혹시라도 일하다 죽으면 어떡하지, 또는 뭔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사실은 이게 사안 사안으로 이래 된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어, 감기가 걸릴 수도 있고 또 두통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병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고 그 강도도 다른데, 이게 이 과거의 경험 하나가 이 모든 걸 다 이쪽으로 이렇게 뭐랄까 수렴시키는 그렇게 되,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게 문제가 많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요. 우리가 세속에서도 어떤 자기 감정을 정확히 잘 모르는 사람들은 화가 막 나면 화를 낼 때도 우리가 조금 불편한 것도 있고 좀 짜증나는 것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고 또 그 강도도 다 다른데 전부 다 이게 짜증 하나의, 하나의 그 생각으로 다 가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원래 감정 조절이 잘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 감정을, 감정 자체를 좀 세분화해서 이게 전체적으로는 그 화라는 걸 알지만 요거는 약한 거, 요건 좀 강한 거, 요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이걸 구분할 수 알면 이걸 동일하게 치는 게 아니라 다르게 치거든. 병도 똑같은 병이 이, 이, 이거는 사실 죽을, 죽을 수도 있는 병이 있는가 하면 그냥 잠깐 아픈 병도 있고 이런데, 이 경험이 강하다 보면 이쪽으로 다 이거를 이제 해서 그렇게 어, 생각이 그렇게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건, 그런 게 일종의 약간 트라우마 비슷한 거죠. 그쪽으로 자꾸 가는 거지. 근데 첫째는 뭐 우리가 아무리 그래 발버둥 쳐봐야 때가 되면 뭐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에게 그런 몸에, 몸에서 오는, 어, 병이라든가 이런 거는 사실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그때 만약에 그런 게 이제 우리가 건강을 조심하지만 그런 일이 생기면 그때 가서 대처를 하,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좀 바꾸는 게 좋고, 우리가 그 내가 이 상태를 현재 이런 건강하거나 이 상태가 깨지지 않고 괜히 뭐 검, 건강검진을 했다가 내가 더 아픈 데가 나오면 어떡하지 막 이런 불안감 이런 거를 굳이 가지고 오히려 생기 그런 걸 미리 검사함으로써 더 커질 수 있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까 말했듯이 아마 거머쥐고 있는 그거에 대해 가장 그건 누구나 그래요. 사람이 죽음에 대한 공포는 항상 있기 때문에 생명이 없어지는 거에 대한. 그리고 또 특히나 뭐 엄마가 엄마의 위치가 되면 또 자식도 있고 이러니까 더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 그런 걸 좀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그 집착을 일단 놓는 게 좀 돼야 되고, 그래야 이거를 좀 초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그런 거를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 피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다 누구나 다 그런 거를 경험하고 살아가고, 단지 우리가 뭐 살면서 조금 주의를 잘해, 최대한 주의를 해서 그런 문제가 안 생기도록 노력을 하는 거지, 또 인연이 돼서 나타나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받아들이고 그냥 그거는 우리가 수용하고 그 상황에서 이제 내가 지혜롭게 대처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이게 안 생기길 바라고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 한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 그래서 일단 그렇게 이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뭐 지금 질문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애착을 일단 내 몸에 대한 그런 집착, 그거를 일단 놓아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라는 게 그렇게 내 맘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좀 먼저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 그거는 그거고 또 다른 데 몸이 아픈 거하고 그거를 좀 분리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그걸 똑같이 이렇게 가, 자꾸 같이 여기서부터 너무, 그러니까 우리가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 이래 있으면 십 단계까지 있는 건데 일 단계 보고 십 단계로 달려가는 거나 비슷한 상태거든 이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제가 좀 되게 <laughs> 겁이 많고 좀 그 이렇게 발전할 거라는 그 공포가 좀 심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너무 급발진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 그렇게 쉽게 그래 되는 게 아닌데 두려움이 있다 보고, 그리고 사람들이 두려움이 있는 거는 다 내가 가진 걸 놓치기 싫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욕심이 없는 사람은 사실 두려움이 별로 없어.
근데 내가 이, 이 자리를 놓기 싫은데 자리를, 자리가 뺏기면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이제 두려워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 그런 거에 대한 일단은 내가 내 몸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될 수 없다는 거, 그거는, 어, 우리가 주의를 하고 조심을 하는 거지. 이거를 아예 그런 문제가 안 생기게 할 수는 없는 거라는 걸 일단 수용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두려움 때문에 뭐 어떤 우리한테 일어나는 그런 병은 A라는 뭐 일, 일의 병은 일로 받아들이고 이의 병은 이로 받아들이고 이렇게 해야지. 그걸 전체적으로 다 막 하나로 퉁쳐가지고 다 이쪽으로 다 일하다 이게 다 뭐 죽으면 어떡하지, 뭐 일하다 큰일 나면 어떡하지, 이렇게 가는 거는 좀 과한 생각이다. 그거를 좀 구분해서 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은 내 몸에 대한 애착을 좀 이렇게 버리는 거, 그거 연습을 좀 많이, 몸이라는 게 어차피 내 맘대로 안 되고 이것도 내 것이 아니라는 거, 그냥 내가 쓰다 가는 거지 이게 내 거라고 보면 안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별개의 사건이라는 거, 각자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동일한 사건이 아니고
그런, 그런 사유를 계속 하라는 말씀이신.
그렇게 바라보는 게 이제 이걸 올바르게 이해하는 게 지혜잖아요. 그걸 지금은 지혜가 두려움으로 빠지면 이게 지혜가 작용 안 하니까 이걸 그냥 같이 그냥 퉁쳐갖고 그냥 한꺼번에 봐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에서 십으로 급발진을 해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괴로운 건데, 아, 이거는 뭐 그냥 이건 잠깐 아픈 거지 이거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런 거를 이제 냉정하게 이렇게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게 지혜가 작용하는 건데, 그러니까 두려움에 빠지거나 이러면 이제 이런 게 판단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그건 별거 아닌 거예요, 사실. 우리가, 어, 사실 부처님께서 무상고무아라고 하는 이거는 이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이 그렇게 우리가, 어, 죽고 살고 할 만한 일들이 아니라는 의미도 숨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뭐 과거에 뭐 나라 뭐 자기가, 어, 한 중국 중원천하를 지배하고 이런 왕들도 지나고 보면 별것도 아니잖아요. 그거. 지나고 나서 보면 그 사람이 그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땐 대단해 보여도 그 실제로 우리가 그걸로 보면 그런 사람들이 또 그런 왕 자기 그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또 사람을 많이 죽이고 나쁜 짓도 많이 하겠어요. 좋은 일도 할 수 있지만 그런 걸 안 하더라도 일상 속에서 그냥 자기 일 잘하면서 항상 선하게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이 불교적으로 보면 이런 사람이 더 좋은 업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뭔가 이루는 것도 뭔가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지나가서 생각해보면 그냥 이게 사실 지나가 버린 거, 이게 큰 일도 아닌데 우리가 여기에 너무 과도하게 마치 이게 영원할 것처럼 이것이 내 것인 것처럼 막 이렇게 착각하는 거를 부처님께서 깨기 위해서, 아, 그거는 그런 게 아니다. 다 형성된 것들은 금방 사라지고 그 내 것도 아니고 괴로움 덩어리다. 그게 너무 그래 너가 연연해 할 필요 없다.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을 어떻게 작용을 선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거다. 그러니까 이런 베이스에는 그러니까 뭐 꿈과 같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게 사실은 뭐 아주 진짜 막 실체가 있고 막 어떤 의미가 있고 이렇다기보다 그냥 인연 따라 흘러가는 하나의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뭐 옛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바다의 거품이 일어났다 사라지고 그런 거와 같은 건데, 근데 그 정도로 이거에 너무 큰 의미를 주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마음을 선하게 하고 불선, 선하게 하는 거, 이거는 또 괴로움에서 이걸 완전히 이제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이니까, 그래서 선하게 하고 불선하지 않게 하는 이거에는 우리가 노력을 하지만 이 의미 자, 일어난 일 하나하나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내 생에 이 생에서 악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몸을 초개같이 버리고 이런 일도 많잖아요. 수행자들 중에. 자기 그 어떤 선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도 버리고 이런 경우도 많은데, 그런 걸 생각하면 이런 몸이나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인연 따라 잠깐 있는 거지, 그런 것에 너무 큰 이 몸이 어떻게 되기를 바라거나 뭐 항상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이런 마음을 내려놓는 게 중요해요.
몸에 대한 집착, 저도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그 몸에 대한 집착도 굉장히 크고 뭔가 이렇게 뭐 가정의 영속 뭐 이런 게 이렇게 좀 행- 행복함에 대한 영속 이런 거에 대해서, 대해서도 집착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참 되게 그 두려움에 압도당했을 때 이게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그건 집착이 있으면 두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안 죽고 싶은데 누가 너 죽이겠다 이러면 두려울 수밖에 없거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자기 목숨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한테 목숨을 위협한다고 해서 겁나지 않잖아요.
되게 물질, 내 몸 이런 물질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리석고 되게 좀 이렇게 집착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 몸에 대한 이제 몸을 내, 나라고 생각하고 이 몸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나라고 생각하고 이러니까 이 몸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거에 대한 이거면서 이제 되게 여기 아주 강한 집착이 있다 보면 내 몸이 어떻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그만큼 더 강하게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별것도 아닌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런 판단이 안 되고 두려움에 휩싸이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너무 급발진을 해버리는 거죠. 그럴 때는 조금 이제 마음을 차분하게, 자기 마음이 이게 두려움에 빠졌다고 알아차리고 한 걸음 물러서서 그 상황을 이렇게 좀 냉정하게 한번 이게 어떤 상황이라는 걸 한번 지혜롭게 이렇게 분, 판단해보고 이렇게 반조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면 그 극복하기가 좋아요.